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종 다래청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다래꽃이 참 예쁘게 피었죠? 올 여름 너무너무 더웠잖아요. 이렇게 더운 폭염 속에서도 자연산 다래가 계곡 옆에 주렁주렁 달렸네요. 다래는 비타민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. 특히 비타민C가 레몬의 열 배래요. 혈액순환에도 좋고 면역력 증진에도 좋고 몸의 독소와 노폐물을 배출해 준다고 합니다. 이 시기를 놓치면 다 떨어져 썩어버리기 때문에 오늘은 잘 따보겠습니다. 다래가 잘 익으면 키위 맛이 나거든요. 다래를 잘 씻어 건져서 물기를 꼭 말려 주셔야 돼요. 물기를 제거한 다래를 설탕이랑 일 대 일로 놓고 같은 양을 넣어서 잘 버무리셔서 유리병에 담아 놓으시고 설탕에 다 녹을 때까지 매일 한 번씩 저어주시면 돼요. 보통 삼 개월이면 걸러주는데요. 저는 육 개월까지 둡니다. 지금 이 다래는 저희가 일 년 정도 숙성시킨 다래예요. 김치 하실 때나 요리하실 때 설탕 대신 넣으시면 훨씬 감칠맛이 나고 몸에 좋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